안녕하세요, 야구로그입니다. 고승민이 이천이십사 년 추석에 롯데 팬들에게 아주 큰 선물을 선사했습니다. 단타, 이 루타, 삼 루타, 그리고 홈런까지 한 경기에 다 쳐내면서 힛포더사이클을 달성했거든요. 구월 십칠일 고승민의 힛포더사이클 달성 장면을 보시죠. 이번 힛포더사이클은 고승민 커리어 최초고 KBO 리그 역사상 서른두 번째 기록이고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는 기아 김도영에 이은 두 번째 기록입니다. 그리고 롯데 구단의 긴 역사에서는 네 번째 기록이기도 하고요. 고승민은 이번 힛포더사이클 달성으로 인해서 개인 커리어에서도 팀 역사에서도 그리고 KBO 역사에도 이름을 남긴 선수가 되었습니다. 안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 시즌 개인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던 고승민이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번 힛포더사이클은 이천이십사 년 고승민의 맹활약에 화룡점정을 찍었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즌 성적을 보면 구월 십칠일 경기를 치른 시점에서 참 예쁜 스탯을 찍고 있습니다. 타율은 삼 할 팔 리, 오피에스는 영 점 팔이칠, 홈런은 열두 개에 타점은 칠십구 개입니다. 좋은 개인 기록은 당연히 리그 전체에서도 돋보이고 있는데요. 리그 이 루수들 전체에서 타율과 오피에스가 사 위고 홈런이 이 위에 타점이 무려 일 위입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고승민의 대폭발 수준이 정말 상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다른 팀 팬들은 잘 와닿지 않을지 모르지만 롯데 팬들은 이번 시즌 고승민의 맹활약이 정말 엄청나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. 고승민은 이번 시즌이 이 루수로서 풀타임 시즌을 치르는 첫 시즌이기 때문이죠. 롯데가 그토록 갈구하던 자체 생산 내야수, 그것도 센터라인의 한 축을 담당한 이 루수라는 것이 롯데 팬들에게는 더욱더 크게 다가오는 겁니다. 스포츠계에서는 엔에프에스라는 용어가 있습니다. Not for sale, 절대 팔 수 없는 선수란 뜻으로 팀 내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선수를 지칭할 때 흔히 쓰는 말인데요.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시즌 성적, 그리고 포지션의 희소성까지 감안했을 때는 롯데의 엔에프에스는 고승민이라고 생각합니다.
고승민의 힛포더사이클 달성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선수 생활하면서 롯데의 일 호를 잘 지켜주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제이 회, 제삼 회, 그리고 제사, 제오 회 힛포더사이클 달성을 기원합니다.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